요거트가 만들어졌어요. 퍼볼게요. 완전 꾸덕해. 짜잔! 와, 몽글몽글. 유청을 분리할 거예요. 그릭 요거트를 만들 거니까. 완성! 안녕. 요거트 만들었으니까 뮤즐리를 먹자. 왜 이렇게 안 나와? 뮤즐리 고 남은 캐나다 뮤즐리도 하얀 색깔. 오늘 뮤즐리 삼총사 출동. 얘를 조금 부어줍니다. 크런치하거든요. 짠! 거기다가 이제 이 요거트를 적당히, 원래 부어줘야 되는데 조금만 넣을게요. 이렇게 뿌리고 어제 과일을 넣겠습니다. 오렌지 투하, 사과 투하, 토마토까지 투하. 예. 거기다 아몬드 브리즈를 넣어줄 거예요. 한 바퀴 두르기.